깨달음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 눈빛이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그거 인생 한 방에 뒤집히는 궁극의 비법 같은 거죠. 다이어트나 영어 공부할 때도 항상 3일 만에 원어민, 한 달 만에 몸짱 같은 제목에 끌리듯이 수행도 왠지 쇼컷이 있을 것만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웃긴 건요. 정작 깨닫고 나신 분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해보니까 이게 세수하다 코 만지는 것보다 쉽더라. 애초에 네가 바로 그거다. 진리다. 그러면서 왜 그렇게들 평생을 돌고 돌아 고생하는 걸까요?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물컵 이론입니다. 사람을 하나의 물컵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 안에는 탁한 흙탕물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물컵은 내 몸, 흙탕물은 내 마음, 업식, 상처, 집착, 두려움, 욕망, 기억, 이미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음을 닦는다, 마음을 정화한다 는 말은 사실 흙탕물을 맑은 물로 바꾼다는 말과 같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깨달음의 상태는 맑고 투명한 물이 고요히 담긴 한 컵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냄새도 없고 바닥까지 훤히 보이는 그런 물. 그런데 현실 속 우리의 물컵은 어떨까요? 누가 한마디만 하면 감정이 확 뒤집히고 옛날 상처 하나만 건드려져도 눈앞이 캄캄해집니다. 이 말은 지금 내 물컵 안의 물은 꽤 심각한 흙탕물이다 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중학교 과학 시간을 떠올려 봅시다. 비커에 흙과 물을 넣고 휘휘 저어놓고 그냥 책상 위에 놔두면 어떻게 되죠? 시간이 지나면 위에는 맑은 물, 아래에는 흙이 가라앉습니다. 문제는 시간입니다. 미세한 흙까지 다 가라앉으려면 꽤 오래 걸립니다. 우리 수행도 비슷합니다. 화두참선, 위파사나, 각종 명상과 기도. 대부분의 수행법은 이 방식입니다. 마음을 가만히 두어라. 집착을 내려놓고 그냥 바라보기만 해라. 이건 말로만 들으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럴듯합니다. 실제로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직장 스트레스 조금만 쌓이면 수행이고 뭐고 다 잊어버리고 사람한테 치이고 돈에 치이고 관계에 치이고 그러다 몇 년 지나고 아, 나도 한때 수행 좀 했었지 하며 옛날을 회상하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흙탕물을 자연스럽게 가라앉히는 방식은 원리는 맞지만 너무 오래 걸리고 중간에 포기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럼 묻고 싶어집니다. 이렇게까지 오래 걸려야만 하는 게 맞나? 이미 우리가 진리라면서 왜 이렇게 빙빙 돌아가야 하지? 여기서 물컵 이론의 핵심이 등장합니다. 자연적으로 가라앉히는 방법 말고 흙탕물을 빨리 맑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필터링. 여과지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중학교 때 과학실에서 실험해봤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흙탕물을 비커에 만들어두고 다른 컵 위에 여과지를 끼운 깔때기를 놓고 흙탕물을 부어보면 통과한 물은 훨씬 빨리 맑아집니다. 자연적으로 하루 종일 놔뒀을 때보다 훨씬 빠르게 몇 분 안에도 마실 수 있는 수준에 가깝게 정화가 됩니다. 조금 번거롭긴 하죠. 컵을 옮겨야 하고 깔때기에 붓고 여과지를 갈아야 하고. 하지만 속도와 효율을 생각하면 게임이 안 됩니다. 그렇다면 수행에서 이 필터, 여과지는 대체 무엇일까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드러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마음 안에 앉아서 마음으로 마음을 고치려 했습니다. 즉, 이 나를 더 나은 나로 만들겠다. 지금의 나를 깨달은 나로 업그레이드 하겠다. 고 애쓰며 수행을 해온 겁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봅시다. 깨달아야지, 수행해야지, 더 맑아져야지 하고 있는 그 마음 자체가 사실은 그 흙탕물의 일부입니다. 회사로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프로젝트가 계속 망합니다. 원인을 분석해보니 항상 같은 팀장이 중요한 순간에 엉뚱한 결정을 내리는 바람에 일이 꼬여요. 근데 그 팀장이 매번 말합니다. 이번엔 제가 더 잘해보겠습니다. 교육도 더 받고 공부도 더 하고 시스템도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교육도 보내고 코칭도 붙이고 온갖 방법을 다 써봅니다. 하지만 묘하게도 문제가 조금씩 모양만 바뀌어서 계속 반복됩니다. 이때 어떤 현명한 대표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를 만든 구조와 사람 그대로 두고 그 안에서 해결하려고만 하니 계속 도토리표야. 아예 그 구조, 그 역할 자체를 바꿔야 해. 수행도 이와 비슷합니다. 문제를 만든 나라는 마음을 그대로 두고 그 안에서 좀 더 수행 잘하는 나, 좀 더 깨끗한 나를 만들려 하니 결국 흙탕물 안에서 또 다른 소용돌이만 치는 꼴이 됩니다.
즉, 수행하는 나까지 포기하는 것. 여기서 물컵 요리의 필터링 방식이 드러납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내 마음은 다 흙탕물이다. 심지어 깨달아야 한다고 발버둥치는 이 마음까지도 흙탕물이다 라고 정직하게 인정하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 내가 나라고 믿고 살아온 이 자아는 사실 우연한 조건들에 의해 형성된 하나의 허구의 캐릭터일 뿐이다 라고 깊이 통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기 부정은 나는 쓸모없어, 나는 빵점이야 하는 자기 혐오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내가 그렇게 진지하게 붙들고 있던 나라는 이미지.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런 상처가 있다. 나는 이런 능력이 있다. 나는 이런 과거를 가진 사람이다. 이 모든 설명서 자체가 허구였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걸 진심으로 인정하는 순간 필터링이 시작됩니다. 어떻게든 잘해보겠다는 나라는 흙탕물이 필터에 걸러져 내려가고 그걸 붙들고 있던 개체적 자아가 잠시 끊어지는 자리로 들어갑니다. 이걸 저는 개체의 내가 끊어진 자리, 끊어진 자리에서 전체의 자리를 만나는 지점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그 자리에서는 내가 깨달았다는 생각도 없고 이게 진리다 라는 개념도 없고 이건 내 거다 라고 붙잡는 주체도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나라는 물컵 안에서만 살던 시야가 물컵을 포함한 전체 공간으로 확 열리는 경험에 가깝습니다. 눈을 감으면 모든 것이 다 나에서 나와 나로 돌아가는 진공묘유의 자리가 느껴지고 눈을 뜨면 내가 따로 숨 쉴 것도 없이 우주 그대로 하나의 마음처럼 비춰질 뿐입니다. 이건 내가 깨달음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야 하고 붙잡는 순간 또다시 흙탕물이 되기 때문에 진짜로 그 자리에 있을 땐 오히려 아무 이름도 붙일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새로운 이론이 아닙니다. 불교에서는 오래전부터 무아를 깨달아야 한다. 즉, 진짜 자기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지금 붙들고 있는 나가 가짜임을 보는 것이 핵심이라고 해왔고, 기독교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 즉, 옛 자아를 내려놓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나아가라 라고 말해왔습니다. 언어만 다를 뿐 둘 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네가 그렇게 꽉 붙들고 있는 그 나를 한번 통째로 내려놓아 봐라. 그때 비로소 본래부터 함께하고 있던 진짜 자리가 드러날 것이다.
정리해보면 수행의 지름길이란 기적 같은 주문을 외우는 게 아니라 진리를 찾겠다는 굳은 마음, 왜 진리를 찾는가 하는 순수한 동기, 그리고 효율적인 방법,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갖추어질 때 열립니다. 그 효율적인 방법 가운데 하나가 바로 물컵이론, 즉 수행하는 나까지 필터링하는 자기부정의 수행입니다. 이 방법이 깨달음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여러 사람에게 크고 빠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길인 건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흙탕물을 방 안 구석에 그냥 두고 언젠간 맑아지겠지 하고 기다리는 대신 이제는 한번 필터 앞에 과감히 물컵을 들이대보는 것. 이 나라는 흙탕물까지도 흘려보내면 그 너머에 무엇이 드러날까? 이 질문 앞에 진심으로 서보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진리의 문 앞까지 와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